이곳은 정확하게 잘 모르겠습니다. 평택일 것 같기도 하고 안중일 것 같기도 한 애매한 그런 곳입니다. 뭐 이런 곳에 제가 놀러 왔을 수준은 안 되고요. 일이 있어서 왔다가 이렇게 복귀를 합니다. 일 마무리가 되고. 그런데 이곳은 와, 정말 도로도 좁은데 차도 많고 공장은 많습니다. 저는 뭐 이런 거 우리나라가 다 먹고 살아야 되는 부분이라.
약 500m 앞 시속 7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저기 앞에 무슨 편말에 어디 교차로 뭐 이렇게 써져 있는데 참 이런 곳은 제가 낯선 곳이라 어떻게 한마디도 말을 못 하겠네요. 단 하나, 아이고, 차가 정말 어마무지하게 밀립니다. 이곳. 지금 평일이고 퇴근 시간도 아니고, 네, 그런데 이렇게 많이 밀리네요. 내비의 노예가 될 수밖에 없는 게 지금 제가 갑자기 장지동을 가야 됩니다. 해서 장지동으로 가는 중인데 길을 모르겠어서 내비로 켜놓으니 앞으로 1시간쯤 후에나 장지동에 도착할 것 같습니다. 이 도로도 엄청 낯설고 이곳을 언제 가봤나 이런 생각이 드는 정도의 도로입니다. 도로는 정말 어마어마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.
약 5km 앞 오른쪽 방향입니다.
뭔 아파트가 저기 저렇게 많을까요?
도로는 정말 너무너무 좋네요. 정말 아파트 많네요. 네.
약 500m 앞 시속 70km 단속 구간입니다. 약 700m 앞 도이교차로에서 오산, 정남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.
아, 여기는 경기도 화성입니다.
약 300m 앞 오산, 정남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.
화성이라고 써 있습니다.
잠시 후 오른쪽 방향입니다.
오른쪽으로 가랍니다.
약 2km 앞 좌회전하세요.
이것이 오산으로 보냅니다. 내비한테 납치당하는 거 아닌가 모르겠습니다. 어딘지도 모르는데 내비 따라가다 보니 내비가 이렇게 딱 길도 밀리고, 그리고 이런 곳은 좀 이왕 만들어주는 거 도로 좀 신호 체계하고 연동을 좀 잘 시켜서 이렇게 일하러 다니는 평일날에는 좀 차가 잘 빠지게 해줬으면 좋을 텐데요.
약 400m 앞 시속 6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 이어서 좌회전하세요.
아이고, 여기까지 오는데 엄청 멀고 깁니다. 뭔 신호도 그렇고 차도 이렇게 많은지.
5km 이상 직진하는 구간입니다.
도로가 전형적으로 경기도 외곽에 공구상가 많고 공장 많고 화물차 많이 다니고, 네. 하지만 이분들은 이 땅의 가장 큰 주인들이십니다.
다음 커뮤니티 같은 데 앉아서 댓글 다는 분들이 주인이 아닙니다. 아유, 진짜 공장 많네요. 아유, 도로가 지저분해요. 지나다니면서 봐도. 정남 인터체인지를 지나서 들어왔습니다. 뭐 진짜 뭘 알아야 여기가 아, 이 방향이 어디. 저는 그냥 내비 따라 갑니다. 저도 내비의 노예라 그냥 내비 따라서 열심히 열심히 가고자 하는 방향으로 시키는 대로, 네. 왼쪽으로 가라고 하면 왼쪽으로 가고 오른쪽으로 가라 하면 오른쪽으로 말 잘 듣게 가고 있습니다. 예, 이곳은 화성은 신기하리만큼 이쪽에는 공장만 있고 녹지만 있네요. 차는 어마어마하게 많고요. 그리고 이제 아파트가 슬슬 보이기 시작하네요. 마르고 닳도록 하는 이야기 중 하나가 5200만 가구가 전부 서울 경계 아파트를 짓고 살아도 다 모여 살 민족입니다.
약 2km 앞 봉담 JC에서 안산, 과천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. 약 700m 앞 시속 100km 고정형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.
저 앞은 무슨 동네인지 모르겠네요. 근데 진짜 거대하네요. 거대. 네. 길이 정처 없이 하염없이 밀리네요. 그런데 어디서 이렇게 많은 차들이, 그것도 화물차가 물류 배송을 하는 것도 아니고 지금 대부분 다 자가용이라는 게 보이시죠? 야, 이렇게 많은 자가용들이 퇴근 시간도 아닌데 서울로 가고 있어요.
아이고, 정말 대단하다는 딱 그 생각밖에 안 드네요.
5km 이상 직진하는 구간입니다.
이 옆에는 아파트가 꽉! 꽉 있네요. 꽉! 네. 그리고 이곳은 기억이 맞다면 몇 년에 한 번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. 몇 년에 한 번 정도. 네. 하여튼 어마어마하게 많은 사람이 서울에 삽니다. 청계 톨게이트를 지났습니다. 아, 보시면 우리 나라에서 해줄 일은 이렇게 다 서울 경기에 모여 살게 하지 말고, 분리해서 외곽에 살아도 편안하게 굳이 이렇게 서울로 먹고 살자고, 서울 경기로 먹고 살자고 들어오지 않게 해주는 게 나라에서 할 일인데, 지금 이런 상태는 보면 볼수록 기도 차지 않습니다. 이렇게 맥히는 나라가 또 있을까? 이런 생각이 듭니다. 그것도 퇴근 시간도 아니고, 네, 이렇게 보면 대부분이 다 자가용이고, 요 앞에는 대부분, 이 앞에는 청계터널입니다. 네, 여기는 종종 지나가는 길이라 조금 익숙합니다. 네, 반대쪽을 보시면, 네, 이런 곳을 지나다닐 때마다 아, 정말 이럴 수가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인구 절벽? 거짓말 좀 하지 말라고 하십시오. 앞으로 30년은 인구가 줄었다고 느끼지도 못할 겁니다.
이렇게 반대쪽이 계속 밀리네요. 어떻게 이럴 수가 있을까요? 거기다가 더 큰 일은 제 차가 앵꼬가 났습니다. 밥 달라고 난리가 났습니다.